안녕하세요. 벤자민갭이어 1기 윤지혜입니다. 저는 벤자민갭이어 하기 전에 제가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고 좀 막연하고 막막했었는데 갭이어를 선택하면서 내가 무엇을 할지에 대해서 좀 선택을 하고 액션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혼자 하는 것보다 다양한 사람들과 여기 함께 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프로젝트 활동을 하면서 좀 자연 살리기, 이런 하천 살리기, EM 흙공 던지기를 하면서 좀 더 나보다 더 의식을 좀 확장해서 자연을 사랑하게 되고 뭔가 자연을 지키는 방법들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고 함께하면서 더 이렇게 뿌듯한 시간들도 많이 가지게 되었고요. 다양한 멘토님들의 강의 속에서 그 열정을 함께 느끼고 나도 그 열정을 함께 공명을 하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동기부여를 가질 수 있는 계기도 되었습니다. 그리고 체력 단련을 하면서 HSP 그런 체력 단련을 하면서 내 몸이 어느 부분이 지금 좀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는 필요성을 좀 느끼면서 체력 단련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동기부여도 함께 하면서요. 앞으로도 100일 남았지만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좀 도전하고 싶었던 것들을 좀 더 실천을 하고 액션을 해야겠다라는 마음도 들고 그냥 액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좀 더 열심히 함께 활동하면서 잘 마무리하고 가슴 뜨겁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네.